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럭키입니다. 아, 어, 녹화가, 어, 아, 이 게임 화면이 안 나가고 있었던 관계로 다시, 어, 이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새로운 게임, 바로, 슬리핑독스, 어, 디렉티브 에디션입니다. 어, 되게 재미있는 게임이고, 어, 새로 운 것처럼 최대한 하보도록 노력할게요. 자, 갑시다. 비가 오는 어느 날. 아 이거 진짜 아, 짜증나네. 왜나나 눈치채지 못했지? 아 진짜. 네. 너무 가리 가지고 있다고. 아. 알겠다. 알린다. 주 타겟이 남쪽에서 접근하는 중. 알았다. 자 다들 준비하자고 친구들. 네. 너무 시야에서 놓치지 마. 네. 이제 드디어 웨이션을 끝장낼 수 있겠구만. 놈이 먼저 와 있어. 보면 알아 이 바보야. 이봐 진정해. 우린 같은 편인 거 잊었어? 재밌는 녀석들이야. 하하. <laughs> 그러게요. 어이 물건은 가져왔겠지. 그래. 돈은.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 경비원이 거래장소로 가고 있다고. 어떻게 따돌릴 수 없겠어? 무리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단 말이야. 대체 이게 뭔 상황이래? 이봐 원한다면 일주일에 세네 번은 더줄수 있어. 생각해 보지. 어 아까 이 장면 안 나오지 나오 않았어? 아 아까 나왔었지? 아 순간이 까졌네요. 어네 쓰면 쓰는 쓰는 쓰 어우 칼로 귀를 도려내고 어우 막 어깨를 막 피가 막확막 홍콩 막. 경찰이다 바보짓 하지마 팁시다 아 이거 진짜 낮에를 뒤쫓아라 이 이래가지고 이게 안좋은거야 이게 한 게임은 어 눈갱 아우 씨 이건 적응이 안 되네 씨저 눈갱은 어이 나와 뛰어 여기 뭔데 이렇게 파여 있냐 배 들어오는 덴가어막 해경에 막어 완전 많이 지금 얘네 둘잡으려고 뛰어 그렇지 파크로 개머치 파크로 아저씨 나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도망가고 있는 거안 보여, 이 자식들아? 비켜줄 줄 알아야지. 이봐, 어디, 감히, 빠샤, 기절시키고. 오케이. 건물 위로 올라가고. 좋아. 뛴다. 미쳤다. 슈차. 이런 제 길. 야프로티면 브레티는... 아이 뭐씨왜개 아니 얘부터 잡을 생각을 해야지 이미 잡은 애를 계속 신경 쓰고 있어 한 명만 이렇게 하면 단히 키지 바보들 잡혔다 자막은 안 읽을 거예요 여러분들 알아서 읽으세요 짜증났어 요 이봐 좋게 말로 해도 되잖아 어? 그럴 필요는 없어. 변명은 감옥에서나 실것 생각하라고. 유카원, 아이 그 뭐지? 미란다 원칙을 말해주지. 젠장 이게 그거랑 무슨 관계가 있다는 거야? 이봐, 내가 다음 주라고 말했잖아. 다음 주 알겠지? 어? 왜왜왜이센왜이센나나나 나, 나 제키야 구시가지 출신 진짜냐? 이런 제키나 너 맞구나 말도 안돼 여기서 뭐하는 거야? 언제 돌아왔어? 왜이 젠장 너 완전 떡이 됐잖아 야연어 15년 정도 지나면 조금 변하지 우린 더 이상 꼬맹이가 아니잖아 어쨌든간에 나안 죽었어 어 무서워 깡패들밖에 없어 다 문신했어 어떻게 된게 아 어, 저런데에선 하루도 못버틸거같아 조금이라도 살짝 건드리면 막 신경건드리고 유러면 안되서 하여튼 그래도 빵 안에서 친구를 만났군 오래된 친구 참이 뭐냐 Right huh. oh, now... 도그아이즈란 놈하고 도그아이즈가 니 누이랑 사귀었었지? 그래 끈... 그냥... 옛날 이야기라고 너 어릴 때도그이즈를 팬으로 찌른거 기억나? 그때 완전 니가 내 모습 구해줬었잖아 인스타에게도 이야기해주자고 분명 좋아할거야 도그이즈그 양아치가 감히 내 누님하고 사겨? 이, 이 명상을 좀 봐야되겠구만 어이 제키 어나 <놀람> 앞으로 곤란한 일이 있으면 알고있어 나오면 날 찾아와 예전처럼 놀아보자고 친구 봐봐, 외국은 다 이렇게 뒤로 묶는데 왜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수갑을 차냐고 범인 안 도망가는 게 진짜 대단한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막목 졸려가지고 칠수 있는 건거니다 <놀람> 잔입수사중이었어요습니다는자키마입니다 나는 이곳센은윈스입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는 그의 모든 것을 할 본인이 아닌 또 다른 자아를 갖게 되죠. 자아를 찾는 방법을 찾입니다 American gangs, even Asian ones, don't compare to the Triads here. The sun on ye is the most powerful Look, gang. Raymond. Your, your name's Raymond, right? Yes. I grew up with these guys. I know who they are, what they are. All the Intel reports in the world won't give you that. We want the Red Poles, the lieutenants like Winston, all of them. And most of all, the Dragonhead. Candidly way, previous attempts to get close to him have not panned out. We don't have much to go on. That's why you're here. Ah... Uh... 이거 참 수사에 도움이 될만한 자료라. 날 빨리 밖으로 내보내서 작전 개시하자고. 레이먼드가 연락할 거야. 그리고 이봐, 행운을 빌지. 럭키. 예, r 이 y 드는 웨이센을 별로 s 좋 e 해 t sure h s o i m not sure 있나봐 뭔가 산가 y e a h r 음 그래서 이제 개인 감정이 비춰질까봐 긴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이 방에 나와서 어 다른 이제 그 조직 보스들을 만나기 위해서 얘랑 접선을 한 거지 I think they're getting i next year guess you in prison or something Come on, let's get out of here Still getting used to being back, huh? 어, 여기 위에 문자 문긴가? 아, 저거 아, 배웠는데 다 배운 건데. 아, 다 까먹었어. 제가 이래 봬도 한자 4급입니다. 한자 어, 4급 맞아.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쥐라고 얘기하거든. 이쥐 이제 경찰을 얘기하는 거겠지? 천천히 아주 고통스럽게 죽였다. 흠 여기구만. 좋았어. 흠. 헤이 hey, 지메이 어떻게 지냈어? 제키 우리 부모님이 내가 너랑 이야기하는 것도 싫어하신잖아. 너의 부모님은 내가 누군지도 모를걸? 일단 만나보면 날아이 뭐야. 아내이아이이이 하나 이, 들 이, 아이 아. 그딴 식으로 주둥이 놀리지 마. 니놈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친구한테서 손떼. 아나이 자식들이 감히 지금 아나 진짜 이씨 길게 눌러 길게 발차기 무릎차기 하나 둘 아유 뭐야 하나 둘 길게 눌러 하나 둘한아씨 뭐야 하나 둘 길게 눌러 그리고 발차기 어 뭐야 이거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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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오막 기술이 아무거나 막 써지는 것 같은데. 오! 날라차기 개쩔어. 하나, 둘. 하나, 둘. 무릎. 하나, 둘. 고자라니. 아, 더 왔네. 이키차는데. 지금 장난해? 그래, 좋아. 다 덤벼 이 놈들아. 상대할 을까서 F로 F로 적을 잡고. 이거 뭐냐? 공격 스페이스로 던지고 오 대박이야 테이블이나 벽에 던질 수 있고 좋아 나와 깨차 일로와 이게 도그아이즈의 부하들이구만 죽어 일로와 밥분 깨트리기 오밥분두개 깨트리기 이 자식들아 던져버려. 던져 버려. 자, 하 잡어. 던질까 막까. 던져 막까. 주느냐 던져. 바브 깨트리기. 어, 이거 안 되네. 바브 밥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 아우씨. 원, 투, three, Five, six, seven, 어, 아우씨. One, two, three, f o u 이 자식이 감히 나를 지금 너만 뒤지면 된다. 이 자식아, 이 자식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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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던져 버리기. 어이. 아, 나이 자식은 또 뭐야? 확 시, 셔터에 눈버리기오 어, 개멋져. 씨, 완전 잘싸워 <놀람> 괜찮은 <놀람> 이제 다 괜찮은 거지? 뭐 고맙다는 인사 안 해도 돼 가자 제키 위스턴과 이야기해야지 어 아우 물렁 빠지겠다 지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laughs> 개 쪽당했어 어 위스턴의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이구만 어머님이 와와너 지금 어딜 들어가려는 거야 어이 진정해 이쪽은 왜야 왜센이라고 전에 얘기했잖아 기억 안 나? 제기랄 우린 계속 니네 망할 친구들을 받아줄 순 없어 제키 게다가 이녀석은 외부인이잖아 웨인는 외부인이 아니야 우리처럼 구시가지 출신이라고 여기 사람이라고 알아들어 난 이녀석과 같이 자랐어 믿어도 된단 말이야 구시가지라고 난왜 기억이 안나는거지 잠깐 휴가중이었거든 네가 사람을 찾고있다고 제키가 그러던데 제기가 그랬어 아니아니 아니, 네가 직접 봤어요 윈스턴 도그와이즈 부하 열놈을 왜 혼자서 때려 눕혔다고 흠뭐 그래 놈들이 우리 공격하더군 일손이 더 필요할걸로 보이는데 윈스턴 난이 건반진 놈이 마음에 안들어 뭐라고 이거 먼저 있어야되는데 잠깐 기억나는군 너 누이가 있었지 그렇지 어 기억 기억해 줬어 다행이다 좀 이야기하기 순탄하겠구만 그래 미니 미미. 미니 미미. 미니샌 기억나는군 도그아이즈의 여자였지 아 오랜 하지마그 그래, 괜찮은 여자긴 했지만 그래 그녀는 지금 뭐 하고 있어 하나내 누나를 죽었어 아 미안 사 사과하지 그래 어, 10명을 때려 눕혔다고. 어우, 죽었대. 그, 아, 도가이자가 죽인 건가? 할 일을 한것 뿐이야. 가만히 있어봐. 콜레이, 시장에 문제가 좀 있다는 건 알지? 왜 이랑 같이 가보는 게 어때? 뭐? <laughs> 난이 망할 자식이 마음에 안 들어. 어이 제키, 잠깐 기다려. 네 친구에 대해 좀더 들려주라고. 그래, 터프가이시다 이거지? 어디 한번 아까림이나 제대로 하는지 보자고. 제키, 이 이놈 실력 좀 보자. 하, 겁나 바라던 바야 이 자식들아. 아, 저 자식 미워죽겠어 그냥. 아, 아, 이걸 이로 막아낸구나. 아, 오, 뭐야, 카운터야. 오, 아, 이거 반격할 수 있는 기술이네. 오, 좋다. 편하다, 편해. 이거 한 개로, 아, 이만 놓여주면 되네. 어이, 어이! 들어와, 이 자식들아. 뒤야? 뒤냐? 이쪽이냐? 너, 너 들어와. 아이, 침 튀겨 들어 죽겠네, 그. 이 자식아. 덤비고 있어, 이자식아, 이자식아. 어, 들어와, 들어와. 얘 아까 파쿠라이의 그 나쁜 놈들 맞는데? 파쿠라이3의? 머리카락이 그래서 그런가? 어. 들어와. 자, 10초 남았습니다. 너무 쉬운데? 이자식아, 이자식아, 이자식아는 끝났어. 다음. 이자식아, 이자식아. 뭐지? 에이 대체 무슨 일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가려던 참이었어 아 슬슬 재밌어지려던 참인데 웨스턴내 오랜 친구 만나서 기쁘구만 가족들은 잘 있어? 얜 누구야 무슨 용건이야 도그아이즈 아 얘가 도그아이즈 어왜 이렇게 밉상이야 윌스턴 잠깐 잠깐 너희 형제 잠깐 이야기만 하러 온 거야 옛날처럼 말이야 여기서 이야기하자고 괜찮지? 야 시장이 세력권을 분할하는 거야 너나 나나 신화메파 멤버로 다큰 어른이잖아 꼬맹이들이 많은 싸움은 그만두자고 hey, <laughs> 아 그래 내 천기를 잘 빨았던 첫 번째 년이지 왜 있는 웨이는... 아어 어, 말하는 거봐 싸가지 없어 니네 누나가 내 그걸 빨게 했어 정말 미안해 사과하지 야시장은 내 거야 도가 이제 니놈에겐 시우아와 공장이 있잖아 그게 우리가 한 거래였고 그럼 이제 끄지라고 어이, 네 누나에게 전화 한번 달라고 전해줄래? 이위한번더 물려줄 생각이 있다고 말이야? 하하하하, <laughs> 저씨 하나도 변한 게 없군. 아니, 변했어. 예전에 친구였었는데. 어이, 제키 너희 둘이서 야시장으로 가. 그리고 거기 사람들에게 거긴 도가이지가 아닌 우리 구역이라는 걸 알게 해줘. 알아들었어? 알아서 못써. 쉬운 일이라고 방해하는 놈들이 있으면 조져버려. 다른 놈들에게 본보기가 될 거야. 아, 난그 도가이즈 아, 그냥 최종 보스니까 아마 한참 가야 되겠지. 아, 진짜 도가이즈가 뭐 그딴 놈이다했냐? 리미 맞아. 몇년 전에 약물 과용으로 죽었어. 미국으로 건너가며 약을 끊어버려했지만 아, 뭐야? 약물 과 과용으로 돌아가셨구나. <laughs> 그럼 본인의 선택으로 돌아가신 거네. 누굴 탓해? 어. 네. 본인 선택으로 돌아가신 거구만. 그래 네 누나를 끌어들인 게 도가이즈였던 거야? 맞아, 비라먹을 도가이즈. 에이, 도 그건 아니지. 빨리 헤어졌어야지. 그런 놈이었으면 어, 이거는 좀 도가이즈를 원망하기엔 좀 이유가 좀 그런데. 어, 본인의 선택인데. 아, 그 아줌마, 아줌마 나와 이씨. 끝까지 기를 받고 있어 확 끄냐 막끄냐 위주로 막그냐 오케이 해적판 DVD를 팔고 있구만 이봐 윈스턴이 보내서 왔어 그래서 용건은 여긴 윈스턴 구역이야 조용히 지내고 싶으면 돈을 내야지 하 말이 빠르구만 난 가보겠어 다음 다음 누구야? 아, 나 진짜 사람 많다. 아니. 하긴 시장이니까 그건 당연한 거지. 어, 이봐, 윈스턴, 도가이즈는 자기 구역이라던데 그걸 명확하게 하기 위해 여기 온 거야. 아니면 네가 이난장판을 정리, 정리라도 해주려고 원하는 대로 정리해주겠어. 야, 널로 와, 일로 와. 프리스타일 피니시다 이자시가 이자시가 겹째 거의 처박혀 있어. 이제야 말을 듣겠나? 알아주니 고맙구만. 돈은 내지만 도그 아이즈랑은 어찌되도 난 모른다고. 야채상. 이거 혼자 뭐해? 혼자 쫄아있어 뭐야. 어우 우리 여성분들 맥주 맛있겠네요. 하지만 난 일중이 납니다. 윈스턴이 보내서 왔어. 아나 이것도 지금 누굴 믿고 나한테 지금 깝치는 거야. 엿엿하안 되겠다. 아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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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형 빠지게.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어 잡는 게왜안 돼? 어 뭐야 잡는 게안 돼? 좀 약해져야 되나 봐. 어. 오이 자식아 들어와 어 여기 있다 프리스타일 피니시가 점수를 많이 받는다고 너너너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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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여기 한번 끼워보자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뭉개버리기너 뭐해 야너이 자식아 오 방금 뭐한 거냐 방금 뭔가 했는데 어 이거 재활용 봉투지 뭔지 모르는 것에널 쳐넣어주겠어 이봐 윈슨의 메시지를 이해하겠어? 도가이즈보단 낫군. 이 돈을 가져가라고 친구. 우리가 친구 돈급으로 보이세요? 내가 너보다 위야. 아 뭐야 뭐야 또 정류 정리... 정류점을 봐야 되네. 아 정류점을 지켜야 된대. 어르 신을 아이 치사한놈들이. 잠깐만 잠깐만 아이 씨 오르신을 야 널로아 뭐야 씨저 있다 아이 아, 아, 아. 자식 이제 가만히 서 있지 자식아 쳐 넣어 문게 버리기 얘네들도 쫄쫄긴 쪼네 자이거 뭐지 수입장이 들어가고 음뭐 없는데 이 자식아, 가만히 있어, 이 자식아. 좀 찾게, 이 자식아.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하나, 둘, 무릎 치기! 너도 하나, 둘, 셋! 이봐, 이봐, 보비를 내놔야지. 왜 놈들에게 맞고 있던 거야? 항상 내던 돈의 스무 배를 요구해왔어. 어디서 말기라도 하고 모양이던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우 착하신 분이야 친구합시다 동급이에요 우리는 아 옷, 옷을 좀 사야 되겠구만 그래 이건 너무 칙칙해 너무 아저씨 복장이라고 슬라이딩 멋지게 어 여기구만 옷이 이상한 것 밖에 없는데 아이씨 정장 입고 싶은데 상의 음 이게 낫겠어 편안하니 이게 낫겠... 아, 나 이런 복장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얘랑은 잘 어울린다. 어, 아니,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신발, 잠깐만요. 나 신발 좀 바꾸고요. 오케이, 좋았어. 어, 불량배 세트, 뭐 어쩌고저쩌고 얻었다. 음, 아, 바, 아직... 아, 이것도 레벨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구나. 어, 이건 뭐야? 뭐지? 아, 체력의 사당 발견, 다음 체력의 업그레이드까지 앞으로 4개 남음. 아, 뭐 체력 업그레이드 해주는구나. 아, 음식 이런 거 굳이 안 사도, 어, 이런 거를 찾아다니는 소소한 재미가 또 있겠네요. 뭐야? <목소리> <목소리> 신참 <laughs> 이 성기만한 뭐 한판 붙을까 무슨 어린애도 아니구만이야 난 지금 종일 일해서 피곤하니까 바보짓 그만하고 썩 꺼지라고 <laughs> 제키 나랑 잠시 좀 가자 처리할 일이 있어 그리고 너 얌전하게 구르라고 어우 저 센척하는거 재수없어 어우 죽여버리고 싶은데 쟤 죽는다. 주인공한테 놔으면 죽어요. 어디로 갈까? 용아 경찰 점수, 산앞회 점수. 어, 아, 레벨이 오르면 새로운 업그레이드가 습득 가능하다. 아, 뭡니까? 부탁을 들어주겠어요. 부탁이 있는데, 아, 뭔데? 추 아줌마의 식당에서 점심을 시켰는데 아직 돈을 안 냈어. 식당에 좀 가져다 줄래? 알았어. 도가이즈가 부활을 부르고 있어. 넌내 패거리가 오기 전에 가는 게 좋을 거야. 아, 도가이즈 왜 그러냐. 왜 시대에 무슨 반항아. 응? 적응하지 못한 사회 부적응자 뭐야. 어, 좀, 심지어 합의를 봤는데왜 자꾸, 딴말 하는 거야. 아저씨, 나와. 모자 벗겨졌다, 아저씨. 나오시라고. 어, 도가 이제 부하들이야. 이봐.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 너는 교통, 이 휴대폰 박스에 들어가 있어, 이 자식아. 한 명, 너. 저 뭐냐. 자판기에 전기를 맞아라. 도전과제 달성했다. 오오 잠깐만. 자, 넌 사운드에 들어가고, 이 자식아. 다음. 너도 역시 사운드에 들어가고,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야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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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엎어치기, 다음 누구야? 겁나 많아, 뭐야? 어이, 뭐야? 왜 반경을 안 했지? 들어와, 안 들어와, 그럼 내가 들어갈게. 자, 어어, 씨, 여기에서 박치기 해버리기, 다음 너냐? 너야? 원투티포 파이브 오 날라차기는 개구라야 이 자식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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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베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이... 베이베 넌 끝났어 넉 다운 다음 너오 무릎 까기 일명 고자라니 킥 빠샤 어아아아아나이 자식이 이 자식이 가만히 있지 이 자식이 들어와. 오, 돌려서 빡치기! 너 일로 와! 오, 명치치기! 넌 뭐냐? 오! 개멋져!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냐? 경찰이라 그런 거 다르네. 오, 이쁜 여성분. 여기 수잔의 점심값이야 감사합니다. 의뢰 해결! 카리스마 레벨도 있네요. 수사보고 윈스턴 추. 윈스턴 추, 이술위에 추. 달콤하게 추. 아요 a r 어 누구야? 어머님인가? 딱뚝닮맞네어 맛있겠다 뭐 기.. 안그래도 지금 배고픈데 아하 어떤 자식이야 또 아무래도 최근에 도그아이즈와 친하게 지내고 있는 모양이야 놈이 기어오르는 거지 그 쓰레기놈은 가만두도 자기가 뿌린 시에 자멸하게 될 거야 지금은 링의 일이 우선이라고 오케이 내가 처리하겠어. 흠.